샬롬! 수원평안교회 피스틴스 청소년부를 소개합니다. 저희 청소년부는 십 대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닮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주중에는 학교 심방을 하고 있는데요. 학교 심방을 통해서는 아이들의 이야기도 듣고 또 아이들이 학교에서 예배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에는 제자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이 신앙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, 사역팀 모임을 통해서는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데 함께하고 있습니다. 주일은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이곳 중예배당에서 함께 오십여 명의 아이들과 예배하고 있습니다. 예배가 끝난 후에는 담임 선생님과 함께 분반 공부를 하고 또 함께 기도함으로, 어, 주일의 모든 순서를 마무리하고 있고요. 이 밖에도 수련회, CTS, PNG 축제, 새생명 축제 등을 통해서 아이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돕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올 한 해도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